그러니까 이런 거에 이런 문제가 그 잘 봐봐. 요 함수에서 이거에서의 접선이 얘들아, 요 접선이 얘랑 지금 접한대. 그러면은 공통 접점인지 아닌지를 이게 명확히 알 순 없잖아. 그러니까 두 가지 상황이 있어. 잘 봐봐. 너희가 만약에 y는 x제곱이 있고 삼 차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있어가지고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조금 그림이 왜곡되긴 했지만은 마이너스 이 콤마 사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 위에서의 접선이 얘랑도 접하니까 어 이런 접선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함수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여기서 얘들아 접선이 여기 위에서 이런 접선이 여기 여기 접한 거다 얘들아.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가다 보니까 접할 수도 있는 거 맞아 얘들아. 두 가지 상황이 있는 거고 실제로 이거는 두 번째 상황이기는 해 얘들아. 첫 번째 상황이 아니라 두 번째 상황이기는 해. 내가 첫 번째 상황이 어떻게 모순이 발생하는지를 봐줄 거야. 자, 만약에 첫 번째 상황이라면 요 함수가 몇 콤마 몇을 지나야 돼? 마이너스 이 콤마 사를 지나야 돼. 벌써부터 이상하잖아. 그럼 넣어서 A가 바로 나오면 그게 답이면 이상하지 않니? 분위기 졸라 싸하지. 미분도 안 했는데? 이해돼 무슨 말인지? 는 조금 뭐 여담이고, 너희가 봐봐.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지금 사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가 몇 되는 거야 얘들아? 그 십사인가? 그러니까 a가 몇 된다는 거야? a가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잖아. 맞나? a가 마이너스 칠이지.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요게 이제 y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칠에 어, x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이 된단 말이야. 근데 생각을 해봐 얘들아. 여기 마이너스 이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거 미분하면 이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기울기 몇 나와야 돼? 마이너스 사 나와야 되지. 그럼 여기다가 얘들아 어때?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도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를 않지. 이게 공통 접점이라면 얘 미분하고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랑 얘 미분하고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가 접선이 똑같으니까 기울기가 어때야 돼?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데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왼쪽 거는 모순이 되는 거야. 왼쪽 건 모순이 되고 오른쪽 것만 우리가 풀게 되는 거야. 오른쪽 거가 지워졌는데, 그러니까 바깥에서 이제 그러니까 공통 접점은 아니라는 거야. 접선만 공통인데 접점이 겹치지는 않는다. 뭐 이런 소리거든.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이렇게 풀면 돼. 이거에서 접선 구해. 얼른 구해 얘들아. y 빼기 사가 미분해서 마이너스 이 넣어주고 x 더하기 이니까 y는 마이너스 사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 근데 얘가 얘랑도 접한다며. 그러니까 요 직선이 얘랑도 접하니까 접하니까 만나는 점 찾는 거 맞아. 만나는 점 중에 중근인 거 찾는 거 맞아. 그러니까 또 만나는 거니까 얘랑 얘랑 원하는 거 같아지는 점, 만나는 교점 찾는 거. 그래서 삼 차 함수랑 여기 요 함수가 얘들아 뭐 되는 거야? 이렇게 만나는 점 찾는 거야. 말 그대로 만나는 점. 그래서 x 삼승에다가 이제 a 더하기 사의 x 플러스 이가 지금 영 되는 거니까, 맞니 얘들아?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얘들아 우리가 써줄 수가 있는 거지. 그 만나는 점 자체를. 이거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가 그림을 조금 이제 너희가 그려줘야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상황이야 얘들아. 이렇게 해서 그래프가 만약에 아까 뭐 그렸던 건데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서 얘들아 접선이 이런 식으로 가서 이렇게 접하는 이런 상황이야. 근데 요 접선이 얘인 거야 얘들아. 접선의 방정식이 얘인 거고 지금 요 점이 마이너스 이 사고 얘들아 요거 구하고 싶다고 얘들아. 요거. 아니, A 값 구할래, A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일단은 요 점을 우리가 얘들아 구하고 싶은 거라고. 이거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일단은 너희가 얘들아 지금 아, 요 교점은 이 방정식에 뭐가 되겠구나? 해가 되겠구나 정도는 이제 알 것이고, 야 이것도 모르잖아 얘들아. 이 접점을 알아 몰라? 모르니까 접점을 놔야 되는데 A라는 알파벳이 이미 사용이 돼버렸지. 그럼 당연히 여기도 그치, t, 이제 t 삼승에 에이티 마이너스 이잖아. 됐니? 그럼 봐봐 얘들아. 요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몇 넣어줬을 때? t 넣어줬을 때 아니야? 그럼 이거 미분해가지고 이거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에 더하기 뭔데? 더하기 a가 되는데 거기다 t 넣은 게 기울기지. 그럼 여기다 t 넣어주면 삼 티 제곱 더하기 a인데 그게 몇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사다 이 소리잖아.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가 몇이래? 마이너스 사라고 지금 되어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교점이니까 여기다 몇 넣어도 되고 t 넣어도 괜찮은 거고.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위에 거에 t 넣어주면 t 삼승, 그 다음에 이제 a 더하기 사의 t 더하기 이가 영이 나오는 거고, 뭐 요것도 하나 있는 거고 얘들아. 삼의 t제곱 더하기 a가 마이너스 사도 하나 있는 거고. 그래서 얘를 계산하려면 얘들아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 티제곱 마이너스 사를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여기다가 너희가 이제 티 삼승에다가 얘네 이제 여기다가 사를 더하니까 얘만 남으니까 마이너스 삼 티 삼승 더하기 이는 영이니까 t의 삼승은 일이니까 t가 뭐밖에 없어 얘들아? 일밖에 없잖아. 그래서 t에다가 여기다 일을 넣어주시게 되면 a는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칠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요거가 이제 스스로 풀 때 정리를 좀 잘해줘야 되는 게 얘가 교점이니까 얘들아, 얘는 교점이니까 이걸 만족했던 거야 이거를. 근데 미분 도함수 입장에서 보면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도 몇이니까? 마이너스 사니까 어, 요것도 만족했던 거야. 미분해서 몇 넣어준 거? t 넣어준 거까지 이제 만족을 하는 거.